단순한 관절 통증, 그냥 통증이 아니라 다리가 무거워 죽겠다. 선생님, 다리를 이렇게 베개를 많이 받쳐서 올리고 자야 내가 좀 잘 수 있다. 근데 일단 잠들기까지 너무 힘들고 압박 스타킹을 신고 잔다. 또는 이것 때문에 하지 정맥류 시술을 몇 번 받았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 다리 통증, 하지 정맥류 이쪽으로 다뤄볼까 해요. 자, 다리가 아파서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 보시면은 단순한 관절 통증, 그냥 통증이 아니라 다리가 무거워 죽겠다. 선생님, 다리를 이렇게 베개를 많이 받쳐서 올리고 자야 내가 좀 잘 수 있다. 근데 일단 잠들기까지 너무 힘들고 압박 스타킹을 신고 잔다. 또는 이것 때문에 하지 정맥류 시술을 몇 번 받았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시술을 받고 괜찮아지셨으면은 저랑 만날 일이 없겠죠. 근데 오시는 분들이 뭐라 그래요? 선생님, 이쪽 다리 두 번 받았는데 똑같다. 며칠 괜찮더니 옆에 혈관이 또 튀어나오더라. 이쪽 다리 또 몇 번 받았는데 지금 이걸 몇 번을 반복하는지 모른다. 그러니 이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다른 방법을 찾아보다가 왔다. 이렇게 얘기하신단 말이에요. 자, 하지 쪽으로 내려가는 혈자리가 있어요. 혈자리. 우리가 일반적으로 침 맞는 자리를 경혈이라고 하죠. 자, 일단은 아래쪽으로 뻗어주는 힘이 안 돼. 그러니까는 우리가 심장에서 멀어질수록 이 혈압이 뭐예요? 혈을 밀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압력으로. 근데 다리 쪽까지 소통하는 힘이 딸리는 거예요. 근데 이 펌프를 강화시켜주는 한약재를 쓴단 말이에요. 당귀, 백작약, 갈근, 그 다음에 통증이 심한 사람들은 강활, 독활 이런 약재들. 그 다음에 그냥 아프냐, 퉁퉁 붓냐, 선생님 이게 쑥 누르니까는 손이 뿍 들어가요. 또는 양말 자국이 너무 선명하게 나요. 그러니까 그냥 아프냐, 부종이 있냐 이런 걸 다 따져가지고 쥐가 나냐, 종아리가 막 뒤틀리듯 잘 때 쥐가 나냐 이런 증상을 다 파악을 해가지고 그에 맞는 약재를 더하고 빼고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부종이 심한 환자들은 택사, 등심, 저령 이런 약재, 부종을 하지 쪽에 몰려있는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시키는 약재를 같이 써줘야 되고, 그리고 통증이 심하냐 부종이 심하냐에 따라서 혈자리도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치료를 하잖아요. 진짜 저 인사 많이 들었어요. 원장님, 내가 이런 다리를 가져본 게 5년 만이다. 진짜 꿈만 같다. 다리가 밤마다 너무 아파서 울 정도였는데 그게 싹 없어졌어요. 내가 왜 하지정맥류 시술을 받았을까? 흉터만 남고 아프기만 아팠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 다리 통증 때문에, 부종 때문에 이것저것 해도 안 되시는 환자분들은 째고 수술하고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가만히 놔두고도 치료할 수 있어요. 다리 그냥 놔두고도 원래대로 그렇지 않았던 다리로 회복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한방치료를 한번 고민해보면 정말로 좋아지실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